one hundred days Quiet Time. 사월 이십팔 일 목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삼십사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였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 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포인트 해설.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된 때에 하나님의 언약하심에 따라 아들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팔 일 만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할례를 행했고 젖되는 날에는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사라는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노리는 것을 목격하고 아브라함에게 여종과 아들을 내쫓도록 강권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근심할 때 하나님께서 내보내라 하시며 이스라엘을 통해서도 한 민족을 이루시겠다 하심으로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주어 떠나게 하였습니다. 언약의 분깃은 오로지 약속의 자녀에게만 주어집니다.
하갈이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다 물이 떨어졌으므로 아이 죽는 것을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갈을 불러 말씀하시길 큰 민족을 이룰 것을 말씀하시고 눈을 밝혀 샘물을 보고 가죽 부대를 채우게 하셨으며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도 함께 하심으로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활 쏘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찾아와 화평하기를 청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까닭이었습니다. 이것이 형통입니다. 형통은 하는 일이 잘되고 성공하고 결실을 거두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는 것이 형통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블레셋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습니다. 적용합니다. 우리는 어려운 상황과 여건 문제 앞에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잘 살펴보면 그 원인은 자신에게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시험과 미혹, 환난을 미연에 방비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가장 큰 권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이를 향한 사랑을 결코 감추려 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은 세상의 어떤 권세보다 큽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넘어가는 때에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모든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부활의 능력으로 병든 것과 약한 것이 곧 강건하게 하옵소서. 사랑과 기쁨이 가득한 가정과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 언약의 자녀로 형통한 하루를 보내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